반가워요. <laughs> 어색하죠?
연예인 보는 기분이에요.
저요? <laughs> 저 왜요? 아니에요, 전혀. 자, 일단은 완전 특이한 느낌은 아닌데 밤하늘에 왜 웃어요? 왜 웃어요? <laughs> 왜 웃어요? 밤하늘에 이게 제가 시안에 좀 있어요. 시안에 보여주면은 그래서 그렇게 작업 좀 할게요, 오늘. 주제 모르지 지금. 뭐 하는 것 같아? 한번 맞춰봐봐.
땡땡.
그거 아니지. 빨리 상상력 풍부하게 좀 표현해봐봐.
별인가요, 이거 혹시?
아, <laughs> 어떻게 맞췄대?
뭔가 그럴 것 같았어요.
우리가 밤하늘에 이렇게 별을 많이 볼 일이 없잖아요, 그죠? 그래서 몸에 뭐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이렇게 밤하늘에 별을 좀 보고 싶다, 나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예요. 사람들이 이렇게 별을 보면서 좀 힐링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. 중간중에 별이 좀 뭉개진 별이 있을 수 있어요. 그거는 별이 빛나다 보니까 빛이 이제 펼쳐서 그런 거예요.
달은 뭔가요?
아, 달.
원래 밤하늘의 별은 달이.
아니네. 아니야, 밤하늘에는 별이 있어야지. 달 있으면은 달의 눈이 뺏겨서 별을 안 보고. 나는 그래서 별만 표현할 거야. 절대 자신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. 이제 달 안 그리니까 조금 마음이 편안하시죠? <laughs> 이게 좀 정성이 들어가 보이지 않아요?
많이 들어갔어요.
네, 진짜 저의 영혼을 갈아 넣었어요, 정말 진짜. 제가 지금까지 미용하면서 이렇게 길게 시술한 적은 처음이에요.
아, 진짜요?
네네. 지금 몇 시간째예요? 저희 거의 9시간째예요, 선생님. 저의 영혼을 담은 헤어스타일 작업.